자, 이번 시간에는 이항 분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써보자. 자, 이항 분포. 이항 분포. 자, 이항 분포는 binomial. 자, distribution. 자, 이렇게 써 있는 거가 바로 이항 분포고, 자, 이항이라는 요 bi라는 거는 bicycle 할 때 bi 두, two야, 두. 두 항에 대한 어떤 분포에 대한 얘기들을 이항 분포라고 얘기를 하고, 이분법의 논리가 들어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한번 정의를 한번 살펴볼게. 자, 이항 분포라는 거는 뭐냐면은 같은 시행을 반복합니다. 사실 독립인 같은 시행을 반복하죠. 독립인 같은 시행을 뭐 할 때 반복. 반복한단 말이야. 자, 반복했을 때 내가 원하는 사건이 몇 번 나왔는지에 대한, 자, 횟수를 확률 변수로 취하는 확률이에요. 횟수를 확률 변수로 취하는 확률, 우리는 그거를 이항 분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주사위를 던질게. 독립인 시행을 합니다. 그쵸? 주사위를 몇 번 던질까? 다섯 번을 던져볼게. 자, 다섯 번을 던졌을 때, 자, 일의 눈이 나온 횟수, 일의 눈이 나온 횟수를 확률 변수 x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확률 변수 찾기를 시행해야겠죠. 그쵸? 자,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은 어떤 값들이 될 수 있니? 주사위를 다섯 번 던졌을 때 일의 눈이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죠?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의 눈이 한 번 나올 수가 있고요. 그쵸? 자, 두 번 나올 수도 있고요. 그쵸? 몇 번까지 나올 수 있니? 몇 번까지? 그쵸? 다섯 번 싹 다 일의 눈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자, 이렇게 확률 변수를 찾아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해당 확률을 찾아보자. 해당 확률. 해당 확률은 어떤 거야? 주사위를 다섯 번 독립인 시행을 반복하는데 일의 눈이 나온 횟수니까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고 일의 눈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육분의 오가 되는 거니까, 자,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자, 육분의 일인 일의 눈이 한 번도 안 나왔고요. 자, 육분의 오인 일이 아닌 눈이 다섯 번 나왔고 그게 오 씨 영까지 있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육분의 일이 한 번 나왔고, 자, 육분의 오가 몇 번 나왔다? 네 번 나왔다. 오 씨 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이것도 쓸게. 자, 육분의 일이 두 번 나오고 육분의 오가 세 번 나왔다. 자, 오 씨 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서 쭉쭉쭉쭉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 씨 오에, 자, 육분의 일이 다섯 번, 자, 육분의 오가 영 번 나왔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됐죠? 자, 그럼 걔가 일임을 확인해야죠. 걔가 일임을 확인할 때 당연히 일인데 일이라고 쓰면 안 되고요. 그쵸? 어떻게? 이거를 더한 결과물, 그쵸?
이항 정리해서 배웠었던 이거를 더한 결과물은 육분의 일과 육분의 오를 더한 거를 다섯 번 제곱한 걸 전개한 게 얘네들이야. 이항 정리해서. 자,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바로 아, 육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오의 오제곱이다. 자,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된다란 얘기예요. 됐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항분포라는 거는 결국은 확률 변수, 해당 확률, 개인데, 한번 생각해봐. 근데 이항분포에서 뭐만 알면 이 확률 분포표가 작성이 된 거야? 자, 몇 번을 할 거냐? 독립인 시행. 자, 이제, 이제, 이제 일반할게. 자, 독립인 시행을 몇 번을 반복할 거냐? n번을 반복할 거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됐죠? 자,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건에 대한 얘기들의 확률, 그쵸? 일의 눈이 나온 횟수의 확률이니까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이 나오는 거야. 그쵸? 사건의 확률. 사건의 확률 P라고 할게. 이 두 가지만 알면은 요 확률 분포표가 작성되죠. 그쵸? n번을 시행하면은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부터 n번까지 나올 거고, 이 각각의 각각에 들어가는 확률들은 독립시행의 확률일 거라서 요 P를 알면, 그죠? P가 나오지 않는 일 마이너스 P도 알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요거랑 요거랑 알면은 요 확률 분포표가 작성이 된다. 자, 그래서 이항분포는 요 두 가지의 값만 알려줘요. 됐죠? 그럼 요 두 가지의 값만 알려주면 여러분들은 뭐를 해야 되는 거야? 요 확률 분포표를 작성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써주냐면, 자, 이항분포기 때문에 binomial B죠. B 이렇게 쓰고, 그쵸? 여기에 횟수를 쓰고 컴마를 쓰고 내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 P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 그래서 B는 엠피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게 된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요 B는 뭐의 약자냐면, 요 binomial이 아니라 사실 분포의 약자예요. 분포. 분포의 약자야. 그쵸? 확률은 한국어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자, 그래서 B는 엠피다. 자, <laughs> 괜히 얘기했네. 자, B는 엠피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요게 확률 분포표가 쫙 작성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어떤 확률 변수가 B는 자, 십이, 삼분의 일을 따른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열두 번 반복 시행하고 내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이 삼분의 일인데, 자, 뭐를 물어봤냐면은, 자, X 확률 변수가 오가 될 확률은 얼마냐. 그러니까 오 밑에 있는 확률이 얼마냐라고 물어봤다면 다섯 번 나올 확률을 물어본 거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다섯 번, 그리고 삼분의 이가 몇 번? 일곱 번. 여기가 바로 십이 씨 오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쓸 줄 알면 B는 엠피를 잘 이해를 하고 지금 알고 이제 그 해당 확률들을 작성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으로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봐. 다시 이항분포는 자, binomial distribution 엔피를 따른다. 이렇게 지금 쓸 수 있죠. 그쵸? 자, 그럼 이거를 뭘로 할 수 있다고? 확률 분포표를 작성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자, 당연히 한 번도 안 나오는 사건부터, 그쵸? 한 번 나오고, 자, R번 나오는 경우 일반 합계, 그쵸? 이렇게 돼 있는 거고, N번까지 나올 수가 있다. 자, 횟수의 확률이니까 한 번부터가 아니야. 한 번도 안 나오는 영 회부터, 그쵸? N회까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거에 대한 확률은, 그거에 대한 확률은, 자, 이거는 P가 영 개 있고, Q, Q는 일 마이너스 P야. 일 마이너스 P가 N번 나왔고, 이거는 엔씨영이다. 이렇게 다 이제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자, 그럼 R번 여기 시행할게. P가 당연히 내가 원하는 사건이 R번 나오고, Q가 N 마이너스 R번 나왔을 거예요. 그게 바로 엔씨알까지 있다. 독립시행의 확률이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는 P가 N번 나오고 Q가 영 번 나오고 엔씨엔이다. 요렇게 쓸 수 있고, 자, 걔는 어떻게 써지는 거야? P 더하기 Q가 N제곱을 싹 다 전개한 식이 바로 여기에 있다. 자, 근데 P 더하기 Q는 일이니까 걔가 일이 맞다. 이게 바로 이항 분포죠. 그러니까 B는 엔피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이나 아니면 계산은 이런 확률 분포표가 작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자, 이항 분포상에서의 평균을 한번 구해 보게 되면, 자, 굉장히 복잡한 수가 나와요. 그쵸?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것들을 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더해야 되는 거지. 맞죠? 자, 근데 이걸 더하기 하면 너무 어렵잖아. 그 누구의 힘을 빌려야 되냐면 사실 시그마의 힘을 빌려야 돼요. 그냥 일반화할게. 자, 이게 바로 확률 변수죠. 자, 아래다가 자, 얘가 바로 해당 확률이죠. 자, 엔씨알, P의 R승, 자, Q의 엔 마이너스 R제곱, 요렇게 곱하고요. 그쵸? 확률 변수에다가 해당 확률을 곱한 것들을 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더할 거예요. R이 언제부터? 영 번부터 n번까지. R이 영부터 n까지. 요게 바로 이항 분포상에서의 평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자, 근데 얘가 조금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 자, 일단은 봐봐. R은 영 집어넣으면 어차피 곱하기 영이니까 이건 R이 일부터라고 할 수 있지. 같은 말이죠? R 곱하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자, 요거를 조금 이제 조작을 취해 주셔야 되는데, 자, 요거, 요거는 지금 n팩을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이 바로 조합의 숫자고, 자, P의 R제곱, 자, Q의 n 마이너스 R제곱, 요렇게 일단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R 때문에 계산이 잘 안 되거든. 일단은 약분할게. 자, 그럼 여기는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돼. 됐죠? 자, 그리고 요거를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라고 쓰고 요거 p를 p에 p에 r 마이너스 일 요렇게 쓰게 된다면, 맞죠? 자, 이건 r에 대한 얘기라서 r이 아닌 건 상수거든. 그러니까 요 n하고 요 p를 앞으로 뺄 수 있어요. 자, 빼게 되면 자, np 요런 식으로 빠지고 이렇게 r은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써지는 거고, 자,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마이너스 일 factorial, 자, 그리고 p에 r 마이너스 일 제곱, q에 n 마이너스 r 제곱 요렇게 써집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엔피가 되고, 자, 시그마 r은 일부터 n까지, 요게 바로 뭐냐면 여기서 여기를 뺀 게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는 거고, 자, p에 알 마이너스 일, q에 엔 마이너스 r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요거 더하면 엔 마이너스 일 개거든? 그거에 대한 계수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냥 일단은 받아들이세요. 뭐 이걸 증명하는 것들은 시험에 가끔 나오기도 하고 하지만 뭐 지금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나오는 결과만 알면 돼. 이게 뭐냐면 봐봐, 우리 이제 이게 이게 저거였잖아, 그쵸? 이게 바로 뭐냐면 P 더하기 Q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전개한 식이야, 이게. 이항 정리를 통해서 전개하면 이게 나오는 거죠. 봐봐. 자, 요거 전개한 식이 엔씨형부터 요거 전개한 식이 요거였잖아. 요거를 전개한 식이 이거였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딱 맞아떨어지는 애야. 그래서 요게 바로 요거를 전개한 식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건데. P 더하기 Q가 얼마라고 지금? 일이죠. 그쵸? 자, 그래서 결국 굉장히 간단하게 튀어나오죠. 계산이 필요가 없이 엔피를 때리게 되면 이항분포의 평균이 나와요. 그죠? 너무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항분포의 평균은 엔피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이 가능해지죠. 자, 다음으로 분산을 볼게요. 자, 분산은 좀 복잡하긴 한데 그냥 구경만 하세요. 자, 분산은 자, 어떤 거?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 거지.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자, 제곱의 확률 변수가 있어야 돼. 이걸 알제곱이라고 할게, 이렇게. 맞죠? 자, 그래서 분산은 제곱에다가 자, 뭐를, 자, 요거 평균, 아니, 이거 확률 엔씨알에 P의 R승에 Q의 엔 마이너스 R승 이걸 곱한 것들을 싹 다 더한 거. 이게 바로 제곱의 평균이고, 평균은 구해놨잖아, 지금 뒤에 엔피라고. 그래서 평균의 제곱을 빼게 되면 얘가 바로 분산인데, 분산은 좀 유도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해. 자, 봐. 일단 R이 영일 때는 어차피 영일 거니까 다시 한번 일부터 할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R이 일부터 라고 얘기를 하고 N, 자, 그리고 R제곱, 자, 이건 다시 쓸게요. N factorial, 자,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P의 R제곱, Q의 엔 마이너스 R제곱, 요거는 엔피의 제곱, 요렇게 쓸 수 있어요. 됐죠?
자, 그래서 얘를 날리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하냐면 r이 일부터 n까지 자, r제곱을 좀 변형을 취해야 돼. r에 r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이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맞죠? 자, 그러면 요거를 r에 r 마이너스 일 플러스 r 요렇게 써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n, 아이고 이거 써야 되는데, 자, 다 쓰자. 그래도 n factorial, 자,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p의 r제곱, q의 n 마이너스 r제곱, 자, 요런 식으로까지 쓸 수 있겠죠. 됐죠? 자, 그럼 일단 요거 요렇게 곱할 거야. 곱할 거 쓸 거고, 자, 요거 눈여겨봐봐. 요게 지금 확률 변수지? 그리고 요거 해당 확률이지. 이거 아, 원래 이거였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한 거는 평균이죠? 자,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얘는 r은 일부터 n까지 r의 r 마이너스 일에 자, 뭐야? n factorial, 자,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p의 r제곱, q의 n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써지는 거고, 자, 이거랑 얘랑 곱해가지고 이게 바로 m, 평균이야, 평균. 확률 변수에다 해당 확률을 곱한 것들을 더한 거. 이게 바로 엠피가 나오는 거죠. 그쵸? 됐죠? 그리고 막 뒤에 지금 엠피의 제곱 요렇게 지금 써져 있는 거예요. 자, 어렵습니다. 자, 이제 요거 다시 위에다가 다시 한번 써볼게. 자, 그러면 요거 여기다 쓰고 하자. 자, 이제 요거도 이제 하고 하자. 어차피 일 집어넣으면 영이죠. 이제 요건 이부터 넣어도 되지? 이부터 n까지 이렇게 돼 있으면 아래에 r 마이너스 일이 되고, 자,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자, 그리고 n factorial, p의 r제곱, q의 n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뒤에 np 하나가 있고, 그리고 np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다. 자, 이제 약분할게. 이것 때문에 이제 연산이 안 되거든. 요게 지금 요거 약분하게 되면 얘랑 r 마이너스 이 factorial인지 알겠니? 이렇게 r, r 마이너스 이니까, 그쵸? 약분하면 이렇게 되고, 자, 그럼 얘네들을 맞춰주기 위해서 요거, 요거를, 요거를 어떻게 쓰면은 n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게 되면 n 마이너스 이 factorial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n과 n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지금 아, r은 이부터 n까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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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쓸게. 요거 n 마이너스 이씨 r 마이너스 이예요. 요게 바로 의미가. 자, 그리고 요 p도 나가야 되는데 p 두 개 나가야 돼. p 두 개, p 두 개 나가게 되면 요 p 제곱 이렇게 두 개 나가게 되면 p의 r 마이너스 이에 q의 n 마이너스 r 이렇게 됩니다. np 마이너스 np의 제곱 요런 형태가 나타나지죠. 자, 그래서 결국 자, 이제 요게 바로 뭐냐면 n의 n 마이너스 일 복잡해요. 분산은 p의 제곱이고, 요게 바로 요거가 뭐냐면 그냥 받아들여. P 더하기 q의 n 마이너스 이 제곱을 전개한 식이에요. 시그마.
이항 정리. 자, 그래서 얘가 일이란 말이야, 지금 현재 일. 그래서 결국은 n의 엔 마이너스 일의 p의 제곱 플러스 np 마이너스 요거 그냥 전개할게. n제곱 p제곱. 이게 바로 이항분포의 분산이다. 조금 더 간단히 할게. 자, 요거 n제곱이니까 n제곱 p제곱이죠? 마이너스 np제곱이죠? 플러스 np 마이너스 n제곱 p제곱 요렇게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np로 끌어내면 일 마이너스 p 요렇게 나오는 게 바로 이항분포의 분산이고, 보통은 이제 일 마이너스 p를 보통 q라고 씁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항분포의 분산은 뭐라고 간단히 된다? 엠피큐다. 이렇게 하게 되면 그냥 분산이 튀어나와 버리죠. 우리 확률 변수상에서에 대한 얘기들보다 훨씬 더 쉽죠. 그쵸? 자, 그래서 이항분포의 분산은 엠피큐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 과정을 보여드린 이유는, 뭐 여러분 증명까지는 필요 없지만 보여드린 이유는 이항분포의 평균이나 분산이 그냥 하늘에서 툭 떨어진 게 아니고 우리의 정의, 기대값이라는 거는 확률 변수에다가 해당 확률을 곱한 것들을 더한 것이다. 자, 분산이라는 거는 제곱의 확률 변수에다가 해당 확률을 곱한 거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 거다. 재평 빼기 평재다. 그냥 순수하게 기대값, 분산의 정의에 의해서 자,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간단하게 엠피, 엠피큐가 나왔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쵸? 그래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알았으면 이거 루트 엠피큐겠죠? 자, 외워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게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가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 볼게요. 자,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팔십, p를 따르고 이엑스가 이십일 때 브이엑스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평균은 어떻게 나온다고? 엠피니까 팔십 곱하기 p 이렇게 하면은 평균이 튀어나오는데 그게 이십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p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이거 내려가면은 사분의 일이죠. 그쵸? 자, 그러면 브이엑스는 엠피큐니까 팔십에다가 p는 사분의 일이고요. q는 일 마이너스 p야. 사분의 삼 요렇게 하게 되면은, 자, 요렇게 하게 되면 이십이고 요렇게 하게 되면 오죠. 그쵸? 자, 그래서 십오가 분산의 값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볼게요. 자, 확률 변수 x가 자, 분, binomial distribution 육, 삼분의 일을 이렇게 따라가고 있고요. 자, 한번 구해보자. 평균은 엠피. 자, 얘랑 얘랑 곱한 거, 그러니까 사가 되는 거고, 자, 분산은 엠피큐, 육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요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가 돼서 삼분의 사가 바로 분산이죠.
자, 근데 어떤 분산을 구하라고 했냐면 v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를 자, 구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분산은 평행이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요거는 제곱으로 발현이 되는 거니까 구 브이엑스다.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구 곱하기 분산은 삼분의 사라고 구해놨죠? 자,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삼이 돼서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볼게요. 자, 확률 변수 x가 자, 이항분포를 따라간다고 얘기를 했죠. 이렇게. 자, 그럼 평균 먼저 구해볼게. 자, 평균은 엠피니까 이분의 n이고, 자, 분산은 엠피큐니까 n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어서 사분의 n이다. 요렇게 나타나지죠. 됐죠? 자, 근데 자, 뭐라고 나왔냐면 문제는 제곱의 기대값, 제곱의 평균은 분산 더하기 이십오가 성립할 때 요 n의 값은 얼마인지를 물어봤어요. 항상 제곱의 평균은 분산이 갖고 있단 말이야. 자, 분산을 다시 한번 써봐야겠죠? 분산은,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이게 바로 분산이니까 플러스 이십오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곱의 평균을 이런 식으로 날리면 결국은 평균의 제곱은 이십오가 되고, 자, 평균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데, 자, 이항분포에서는 횟수의 확률, 횟수의 지금 횟수를 확률 변수로 취한 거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진 않아요. 그죠? 자, 그럼 얘는 평균이 바로 오다. 자, 이엑스가 바로 오가 되려고 하는 거니까, 자, n의 값은 얼마다? 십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볼게요. 자, 확률 변수 x가 자, 이항분포를 따른답니다. 구, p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평균 쓰고 갈게. 자, 평균은 엠피니까 구 피가 되고, 자, 우리 분산은 엠피큐니까 구에 p에 일 마이너스 p라 쓸게. 자, 요렇게 되는 게 바로 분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됐죠? 자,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 자, 평균의 제곱이라고 쓴 거거든. 평균의 제곱이 분산이 되게 하는 자, p값이 얼마냐라고 얘기를 했어요. 맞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이제 찾아봐야겠죠. 그쵸? 평균은 자, 이제 요거고, 그쵸? 평균은 구 피, 그쵸? 구에 p 쓰면 되지. 요거의 제곱은 분산은 이거니까 구 피에 일 마이너스 p 요렇게 돼 있어서 미지수 하나밖에 없네요. 그쵸? 자, 구 피 곱하기 구 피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구 피 일 마이너스 p 요렇게 돼 있는 상황이니까, 자, 구 피 약분 하시고요. 그쵸? 좌변은 구 피고 여기는 일 마이너스 p 요렇게 돼 있는 거니까, 자, 넘기면 십 피가 되고, 자, 일이 되어서 내가 원하는 확률 십분의 일이 튀어나오네요. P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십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 볼게요. 자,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십 회 반복할 때, 그쵸? 같은 시행을 반복하죠? 근데 두 개가 모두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라고 얘기를 했죠. 그쵸? 자, 이렇게 횟수의 확률을 물어보는 거는 이항 분포입니다. 자, 그래서 시행 횟수는 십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자, 한번 시행할 때마다 내가 원하는 사건이 나올 확률을 찾으셔야 되는데, 동전 두 개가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건이 나올 확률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럼 앞, 앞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자, 횟수의 확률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써보자. 자, B는 십의 사분의 일을 따라간다. 자, 이런 식으로 작성이 가능하고, 자, 평균 구해볼게. 평균은 엠피니까 십 곱하기 사분의 일이고요. 그쵸? 자, 분산은 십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평균 간단하게 하자. 자, 이분의 자, 오가 되고, 자, 요거는 이, 오니까 자, 팔분의 십오가 바로 일단 분산이 되겠죠. 자, 근데 뭐를 구하라고 했니? 자, V의 사 엑스 더하기 이를 물어봤네요. 자, 평행이동은 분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자, 곱하기를 한 거는 제곱으로 발현이 되죠. 십육 브이엑스를 구하라고 얘기를 한 거고, 십육 곱하기 브이엑스 팔분의 십오가 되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게 되면 삼십이 나오네요. 예, 삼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문제 볼게요. 자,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는 c, p를 따르고라고 얘기를 했죠. c, p를 따르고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일단은 사의 확률과 오의 확률의 삼분의 일이 같다고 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게 아까 얘기했죠. 자, 이렇게 확률 분포표를 알아야 된다. 일에서부터 십까지의 횟수니까 나올 거다. 자, 그리고 해당 확률들은 독립시행의 확률이다 라는 사실을 알아들은다면, 자, 사일 때의 확률 여기에 들어있는 값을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쵸? 써보자. 자, x가 사일 때의 확률은, 그쵸? 내가 원하는 사건이 네 번 나왔고, q라고 쓰자. 내가 원하지 않는 사건은 여섯 번 나왔는데 십 씨 사개 독립시행의 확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의 확률은, 자, 어떻게 써지는 거야? 오의 확률은, 자, 내가 원하는 사건이 다섯 번 나왔고 원하지 않는 사건이 다섯 번 나왔다. 그게 바로 십 씨 오다. 요렇게 되어 있는 건데 삼분의 일 관계에 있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계산해 볼게. 자, 조합을 계산하려면은 조합을 풀어낼 줄 알아야 돼요. 그쵸? 자, 사의 확률은 십 팩에 여기 육 팩토리얼, 그쵸? 자, 그리고 사 팩토리얼. 자, 얘가 바로 십 씨 사고 P의 네 제곱, Q의 여섯 제곱이고, 자, 십 씨 오는 십 factorial에, 그쵸? 자, 오 factorial, 자, 오 factorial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 자, P의 오 제곱 곱하기 Q의 오 제곱이다. 자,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알아보자고. 자, 십 factorial 일단 약분하고요. 그쵸? 이렇게. 그쵸? 자, 그리고 오 factorial 약분하면 여기는 육만 남죠? 자, 그리고 사 factorial 요거 약분하면 여기는 지금 오만 남죠. 이렇게. 자, 그리고 P 네 제곱 약분하면 여기 P 하나 남을 거고, Q 네 제곱 하면은 자, 요거 Q가 하나 남, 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좌변은 육분의 Q만 남았고, 자, 우변은 오분의 자, P만 남았지, 그치? 이렇게? 맞죠? 자, 근데 여기 아직 안, 안 써놨다, 이거. 이게 사고 이게 오였는데 삼분의 일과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삼분의 일이 있어야겠다, 그쵸? 예, 삼분의 일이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어요. 됐죠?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게 되면 결국은 자, 요거 이분의 요렇게 요렇게 하자. 그냥 이 피가 오 큐다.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 끝까지 계산해 볼까? 자, Q는 일 마이너스 P였잖아. 그쵸? 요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오 마이너스 오 피가 된다. 자, 넘기면 자, 칠 피가 오가 되어서 P는 얼마다? 칠분의 오라고 알게 되네요. 됐죠? 자, 그래서 결국은 자, B는 십의 칠분의 오를 따라간다. 자, 요렇게 쓸 수 있어요. 됐지? 자, 이제 끝까지 해보자. 자, 그래서 결국은 엠피는 평균이니까 십의 칠분의 오가 바로 이엑스인데, 자, 이에 칠 엑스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므로 이거는 칠 곱하기 이 엑스 이렇게 되고, 칠 곱하기 십의 칠분의 오 요렇게 되어서 약분을 하게 되면 오십이 나오죠? 자, 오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